친구들한테로 돌아가서 그린 닌자로서의 임무를 계속해도 된다.
집으로 돌아가도 지금을 기억할 수 있나요?
꿈을 꾼 줄 알겠지. 시간이 지나면 전부 잊게 될 거다.
오늘은 저번에 찍었던 닌자고의 결말 관련 영상에 이어 결말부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은 로이드의 사망 가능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로이드가 죽지 않는다고 해도 결말부에서 누가 사망한다는 것에 대해선 거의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드래곤스 라이징에서 로이드가 근원의 드래곤에게서 힘을 받은 장면 때문입니다. 당시에 로이드는 힘을 받으면서 모든 닌자들이 죽어있는 의문의 환상을 보게 되는데, 시즌 십일에서 로이드는 자신이 도깨비가 되는 모습을 본 이후 어둠의 크리스탈에서 오버로드와의 전투 도중 분노하여 도깨비가 되었던 것처럼 제작진은 시리즈 초반에 시리즈 전체를 관통하는 중요한 떡밥을 뿌리며 현재 닌자고 프로듀서는 결말의 시기를 공개할 정도로 이미 결말에서 나온 스토리까지 구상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이드가 봤던 환상처럼 모든 닌자들이 극적으로 죽지 않는다고 해도 최소 한 명의 닌자는 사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연히 레고가 미친 게 아니고서야 모든 닌자들을 죽일 일은 없을 테니 이펙트가 있는 인물 한 명을 죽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 인물이 구십 퍼센트 이상 로이드라고 생각합니다. 로이드는 닌자고 시리즈의 진주인공이자 스토리의 중심에 있는 캐릭터로 이 캐릭터만큼 닌자고를 상징하는 캐릭터도 없습니다. 하지만 로이드는 이번 시즌에서 행방불명이 된 마스터우를 대신해 새로운 사부가 되었는데,
그러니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가야죠.
그대는 현명한 마스터.
이것은 닌자고 시리즈의 근간을 흔드는 것입니다. 이 만화의 제목은 닌자고지 마스터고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번 시즌에서 새로운 닌자인 아린과 솔라, 그리고 와일드파이어를 새롭게 소개하여 콜과 제이가 돌아온다고 가정했을 때 닌자는 총 아홉 명입니다. 솔직히 아홉 명은 너무 많은 숫자이고 이번 시즌에서 계속하여 세대교체가 암시되는 만큼
스핀짓주를 복학했으면서 너한텐 가능성이 있어. 역대 가장 위대한 닌자가 될 수 있다고.
십이 년간 쉬지 않고 반영한 닌자고의 주연 중 몇 명이 은퇴를 해도 전혀 이상한 상황이 아닙니다. 사실 다른 닌자들은 일반적으로 나이를 먹어서 은퇴한다고 하면 되지만 로이드는 수천 년을 살 수 있는 도깨비의 후손이기 때문에 로이드의 세대교체가 일어난다면 그를 죽이는 방법밖에 생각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스터들에게는 한 가지 공식 같은 것이 있습니다. 존경하는 사람 혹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스스로를 희생한다는 것이죠. 양사부는 콜을 인간으로 만들기 위해서 희생했고 가마돈 역시 첸을 막기 위해서 희생했습니다. 우사부는 옛 친구를 구하기 위해, 최초의 스핀주츠 마스터는 희생하는 장면이 나오진 않았지만 이미 목숨을 건 수많은 전투를 했습니다. 그렇기에 마스터 우에 이어 새로운 사부가 된 로이드도 충분히 성숙해진 만큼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로이드만이 모든 닌자들이 죽는 환상을 보게 되었는데 로이드는 모든 닌자들이 죽는 상황이 실제로 일어나기 전에 자신을 희생하여 이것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마침 동료들이 죽는 미래를 막기 위해 스스로를 희생한 토니 스타크처럼 닌자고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 상당한 모티브를 얻습니다. 특히 대서사시의 마무리를 짓는 파이널 작품에서 이러한 모티브를 많이 가져오죠. 만약에 로이드가 이렇게 희생을 한다면 시즌 텐처럼 다시 체스마를 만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때는 아린이라는 후계자가 있는 만큼 로이드도 미련 없이 체스마를 따라갈 것 같은데 그러면 자연스럽게 체스마가 있는 차원에 대한 떡밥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체스마가 있는 차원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저번 영상에서 분석했던 것처럼 사후세계인 것은 확실해 보이고 스스로를 희생해 죽었으며 체스마의 아들이었던 가마돈도 망자의 영역에 있는 것을 보면 로이드 정도를 제외한다면 체스마가 있는 곳으로 도달할 인물은 없어 보이네요. 개인적으로 닌자고의 오랜 팬으로서 제발 로이드가 죽지 않기를 바라지만 솔직히 진주인공인 로이드의 죽음만큼 임팩트 있는 마무리도 없을 것 같네요.